죄인에 대한 관용과 용서. 마태복음 제15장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죄인에 대한 관용과 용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제15장에서는 바로 이전 장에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에게 더러운 손에 대해 질책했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한 대답으로 살아남는 물 중 하나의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관용과 용서에 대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또한 이 장에서 예수님은 또 다른 비유를 통해 마음이 깊이 있는 증오가 내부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사람들이 내부를 깨끗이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단순히 겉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제15장에서는 카나나 여자와의 만남을 통해 믿음과 겸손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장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관용과 용서, 내부의 깨끗함, 믿음과 겸손의 중요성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